반갑습니다. 송재준입니다. 이번에 진중권 교수가 조선일보랑 인터뷰를 하셨더라고요. 아, 제가 그 인터뷰 내용을 쭉 보는데 뭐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 판세를 바꿨던 중요한 기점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가 일단 박정희 전 대통령, 산업화와 경제화를 상징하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김대중 전 대통령, 뭐 민주화를 상징하는 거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꼽은 게, 아, 요거 제가 한번 퀴즈로 한번 내볼까요? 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대한민국의 정치의 판세를 바꿨던 세 가지 사건 중에서 아, 첫 번째가 박정희 전 대통령, 김대중 전 대통령이었다라고 한다면 아, 이 두 분의 버금가는 세 번째 인물은 도대체 누가 나올 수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 사람이 떠오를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중권 교수가 꼽은 사람은 조국이었습니다. 아, 조국이라는 이름을 딱 듣자마자 어떤 이유로 진중권 교수가 조국을 세 번째로 꼽았는지 아실 것 같은데, 아, 조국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대한민국 정치 판세가 분명히 바뀌었죠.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최소한 대한민국 정치의 염치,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게 있었습니다. 장관이 됐거나 뭐 누가 됐든지 간에 청문회 과정 동안에 불법적인 행위가 발견이 됐다. 그리고 또 부끄러운 어떤 뭐 혐의가 발견이 돼서 국민들한테 어떤 지탄을 받을 만한 그런 내용이 있다라고 한다면, 아, 조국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땠습니까? 사퇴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박근혜 정부 때도 마찬가지였고, 아, 엠비 때도 마찬가지였죠. 그런데 조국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더 이상 대한민국 정치의 그런 식의 어떤 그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 염치를 안다라는 거, 이게 완벽하게 실종이 됐습니다. 조국만 하더라도 자기를 둘러싼 범죄 혐의만 하더라도 몇 가지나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정경심 같은 경우도 뭐 입시 비리부터 시작해가지고 얼마나 많은 범죄 혐의가 있었습니까? 그리고 심지어 정경심은 대법원까지 가가지고 싹 다 입시 비리가 유죄로 인정이 되었고, 조국 또한 마찬가지로 일 심 재판에서 대부분의 입시 비리 혐의가 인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대법원이 됐거나 뭐 법원이 됐거나 이런 판결을 기다릴 것도 아니었고, 애당초 조국의 청문회 과정 동안에도 정확하게, 그 기간 동안에도 정확하게 우리가 어떤 게 문제가 되는지 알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친문들을 중심으로 지금은 개딸들이 막 설치고 있지만 그때는 이제 뭐 깨무니들이 설치지 않았습니까? 그 깨무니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조국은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이고, 그래가지고 뭐 조국의 물티슈 같은 거를 갖고 와가지고 조국의 차를 막 닦고 있지를 않나. 그리고 이제 그때 뭐 어디였죠? 뭐 서초 동이었나? 거기를 이제 가득 막 채워가지고 조국은 무죄다, 검찰을 개혁해야 된다, 이따위 소리를 하지 않았습니까? 정확하게 조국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민주당의 타락이, 아, 타락은 뭐 옛날부터 하고 있었고, 민주당의 어떤 반성 없는 저런 뻔뻔스러운 모습이 시작이 됐던 것이고, 그 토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토대를 밟고 누가 지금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거예요? 최악의 악마라고 할 수 있는 이재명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던 것이죠. 이거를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지금 민주당은 그 잡스러운 것들이 계속해가지고 버팅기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일단 돈봉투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거를 말씀을 드리겠는데, 가장 이제 핵심이 되는 사람이 송영길이 아니겠습니까?
영길이 같은 경우는 파리 갈 때 올 때 휴대전화를 두 번이나 교체했다고 합니다. 이거 자체가 이미 비상식적인 것이고 누가 보든지 간에 증거인멸이다라고 봐야 되겠죠. 근데 이렇게 또 변명을 합니다. 프랑스에서 국내 회선을 유지할 필요가 없어서 해지해버린 것이고 시기도 수사 대상에 오르기 한참 전인 작년 십이월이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니 세상 천지 여러분 지금 뭐 해외여행 가시는 분들 많죠. 일본 가시는 분들 많고 뭐 유럽 가시는 분들 많은데 그 갈 때마다 휴대전화를 막 교체를 합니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로밍 다 되는 것이고 뭐 다 되기 때문에 휴대전화를 교체할 일이 없는 것이요. 근데 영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두 번이나 교체를 해버렸다라는 거 아닙니까? 완전히 그 국민 알기를 바보로 알고 있는 거예요. 뭔 놈의 그냥 뭐 회선을 국내 회선이지 뭐 조선시대도 아닌 것이고, 아 그때는 뭐 회선이 없었나? 무슨 뭐, 뭐 언제로 얘기해야 돼? 뭐 옛날에 지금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지금 대한민국도 아닌 것이고 국내 회선을 운운하면서 뭔 놈의 휴대전화를 교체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겁니까? 이렇게나 국민 알기를 뻔뻔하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나시죠? 검찰 조사 받으러 갈 때 그때도 뭐 검찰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지가 가가지고 검찰 조사 받겠다고 생쇼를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도 무슨 뭐 나를 잡아가시라, 어 뭐 주변 사람들을 건드리지 마시고 나를 잡아가시라 별 그냥 막 난리를 쳤는데 알고 봤더니만 결국에 나중에 휴대전화를 검찰에 제출할 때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휴대전화를 초기화시켜 놓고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이런 진짜 쥐 같은 모습을 보이는 정치인들이 지금의 민주당의 수준인 겁니다. 영길이가 지금 그렇다 보니까 그 밑에 있는 똘마니들은 어떻겠습니까? 그 말해서 뭐 하겠어요? 지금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이성만이나 윤관석 이 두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아, 돈봉투 의혹에 연루가 돼 있다라고 하는데 뭐 패턴이 똑같습니다. 검찰 출석하면서 당당히 결백을 밝히겠다라고 얘기하죠. 윤관석이나 이성만 또한 마찬가지로 깡통폰을 제출한 거죠. 그러니까 영길이가 됐거나 윤관석이나 이성만이나 고놈이 지금 고놈인 겁니다. 그리고 이성만이 같은 한술 더 떠는 것 같아. 이번에 또 뭐라고 얘기를 하냐. 조사를 받고 나와가지고 저는 돈 준 사실이 없다. 전달한 사실이 없다. 이럽니다. 녹취록이 지금 다 들어가 있는데 지가 뭐 돈을 주고받았다라고 하는 정황이 다 확인이 되는 녹취록이 있는데 저렇게 뻔뻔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녹취록에 대해서는 뭐라고 얘기하냐? 진위 여부를 따질 수 없대요. 왜, 왜 따질 수가 없는 겁니까? 녹취록에 지 목소리가 담겨 있는데 어떻게 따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뭐 딥페이크 기술인가 에이아이 같은 거를 통해 가지고 지 목소리가 조작이 됐다 이렇게 얘기할 겁니까? 근데 보니까 하나는 삼월 삼십일에 또 하나는 오월 삼일경에 틀어진 내용이다. 한 달이라는 시간이 경과한 것이다. 이거를 마치 하나의 연속된 일인 것처럼 편집해 처리한 것은 다분히 의도를 가진 것으로 생각된다. 그럼 뭐 어쩌라고 그러면은 언론 보도를 할 때 네가 막 하도 얘기를 많이 해놨는데 삼월 삼십일부터 시작해서 오월 삼십일까지 두 달치 되는 그 녹취록을 다 그냥 뭐 그러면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 말이 안 되는 소리라는 거잖아요.
녹취록에 그런 내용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지 삼월 삼십일이 됐거나 오월 삼십일이 됐거나 십이월 삼십일이 됐거나 뭐가 됐든지 간에 그런 내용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것이지 뭔 놈의 날짜를 갖다가 중간에 그거 뭐 뺐다라고 해서 편집했다라고 해서 그 뭐가 의미가 있는 거겠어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지 그냥 시청자들을 위해서 정보 전달하기 위해 가지고 그런 편의상 편집을 한 거에 불과한 것인데 이거를 또 마치 검찰이 조작을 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녹취록의 진위 여부를 따질 수 없다. 제가 진짜 분노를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뭐겠습니까? 이성만이나 윤관석이나 뭐 송영길이나 국민들의 수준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도 자기들의 얘기를 들어줄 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이따위 지금 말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제가 더 분노가 난다니까요. 그리고 실제로 이런 인간들이 국민들을 그렇게 보고 있는데 정작 국민들이 이런 인간들한테 분노를 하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지지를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윤석열 정부랑 민주당의 지지율이 똑같이 나온다라는 거. 정말 저는 지금의 이제 뭐 민주당을 지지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이런 사람들이나 그 지지하는 사람들이나 똑같은 사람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나오는 얘기가 결국에 검찰이 윤관석과 이성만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죠. 근데 눈에 띄는 것이 이재명과 노웅래 때와는 조금 다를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지금 아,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무래도 노웅래 같은 경우는 그냥 방탄으로 밀어붙였었죠. 근데 이제 그 이재명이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좀 저조하지 않았습니까? 이재명이 기대했던 것처럼 압도적인 민주당의 다수가 이재명의 부결을 어, 표를 던졌던 것이 아니라 이 진짜 뭐 자칫 잘못하다가 한 열 명, 한 수명 정도만 딴 마음을 품었으면은 진짜로 이재명의 구속이 될 뻔한 그런 상황이었잖아요. 이미 그러니까 그때부터 민주당의 분열 조짐이 있었던 것인데 그 이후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돈봉투 사건이 지금 터졌습니다. 돈봉투가 또 하필이면 친문 쪽이 아니라 친명이라고 할 수 있는 인간들과 연루가 돼 있는 그런 상황이고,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대박을 지금 터트려준 사람이 또 누가 있어요? 남국이가 있지 않습니까? 남, 남국이가 이제 또 코인 사태를 터트리다 보니까 이런 지금 상황에서 지금 이성만과 윤관석에 대한 체포 동의안에 대한 그 판, 그 표결이 이루어진다라고 한다면 아마 제가 보기엔 이재명 때보다도 조금 더 지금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충분히 이 두 사람이 구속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만한 거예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번에 시사저널이 이정근 게이트에 등장하는 실명 스물여덟 명까지도 싹 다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이제 공개가 돼 있는 내용들을 보니까요. 이정근 노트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의 이름이 있죠. 노무현 전 대통령, 문재인, 노영민, 이재명, 노웅래, 김영배, 이원욱, 설훈, 뭐 진짜 막 하나같이 진짜 막 다 그런 인간들이 들어가 있고, 눈에 띄는 게 이제 그 송기인 신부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송기인 기억나시죠? 뭐 문재인의 뭐, 뭐 뭡니까? 그 뭐 멘토다 뭐다 해가지고 뭐 그렇게 설쳤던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이정근의 십억 원 수수 사건, 여기도 보니까 노영민, 박영선, 그리고 송영길, 이성만, 아, 딱 그냥 그런 인간들이 들어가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당대회 돈봉투 의혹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상되는 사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영길이, 이성만, 윤관석, 강래구 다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나 명백하게 지금 증거가 다 있고 검찰이 녹취록까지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재판에 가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뭐 지금의 어 그렇게 뭐 사법부가 썩었다라고 할지라도 이렇게나 지금 명확한 증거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무죄가 나올 수는 없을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 당사자들 영길이가 됐거나 이성만이 됐거나 윤관석이 됐거나 이런 인간들이 기대하는 게 뭐겠습니까? 총선 때까지만 버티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뻔한 거잖아요. 총선 때까지만 잘 버텨가지고 국회의원 배지 한 번 더 달자. 감히 그러면 국회의원을 구속시키지 못하겠지. 이거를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 가능한 배경이 뭐다? 민주당이 국민 알기를 우습게 알기 때문인 것이죠. 개딸분들은 정말 이런 부분들에 분노를 해야 되는 건데 오히려 지금 개딸들이 나서가지고 어, 나를 좀 써주십시오. 나를 제발 좀 이용해 주십시오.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개딸들이나 이성만 이런 어떤 그 똘마니들이나 다 고놈이 고놈이라는 것이죠. 언제가 돼야지 대한민국이 정상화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의 개딸들이나 대부분의 사십 대 언제가 돼야 도대체 진실을 깨닫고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킬지 모르겠습니다만 다음 총선 때까지는 뭐 이 사람들을 갱생시키는 거는 불가능해 보이고요. 그냥 우리가 최대한 오십 퍼센트가 이 인간들보다 한 표만 더 받아가지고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보기엔 제가 보기에 유일한 해법일 것 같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개딸들보다 한 표를 더 줘가지고 반드시 다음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압도적인 승리를 거둬야 될 겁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